또 군 생활에 웃긴 일 많았지. 그리고 새로운 소위가 헛소리 오지게 해가지고 분위기 완전 개 망치기도 하고. 아, 소위 얘기하죠. 소위. 제가 상병 한 삼, 사, 오봉 권력의 핵심, 부대의 중심 그런 상태였어요. 제가 대대 군종병이 됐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거 찬양 인도랑 예배 인도를 해야 돼요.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데 그 교회에 갓 임관한 소위들이 온 거예요. 갓 임관한 소위가 뭐냐? 알오티씨 기준이에요. 대학교 삼, 사 학년 동안 학교에서 군 생활을 하고 훈련을 이제 갓 받아서 온 간부예요. 이등병이랑 다를 바가 없어요. 진짜로. 아직 병사들이랑 부딪혀보지도 않았어요, 이 소위들이. 근데 이제 목사님이 오늘 저쪽에 이제 막 부대에 온 소위들이 있는데 여기 병사들도 다 있으니까 인사라도 한번 하는 게 어떻냐 그러면서 단상으로 소위들을 불렀어요. 각자 자기소개 하세요 그러면서 목사님이 직접 마이크를 한 소위한테 이렇게 건네줬어요. 근데 대부분 여러분 진짜 사람 된 도리로 아무리 자기가 위라도 존댓말을 합니다. 그게 정상이야. 근데 갑자기 그 소위가 딱 마이크를 짚더니 목사님이랑 저만 들리게 슬쩍 말을 하는 거예요. 꼭 존댓말 해야 됩니까? 이지랄하는 거야. <laughs> 어, 진짜 꼭 존댓말 해야 됩니까? 이러길래 진짜 제가 등줄기에 소름이 확 돋았어요. 쟤 미친놈이다. <laughs> 개또라이다 쟤. 옆 부대 소위인데 속으로 막 개패급 개또다 쟤 이러면서 혼자 막 쾌거를 부르고 있었어요. 목사님이 옆에서 아이 편하게 하라고. 그 목사님도 좀 어이가 없다는 듯이 얘기를 했지. 그랬더니 얘가 반갑다. 나 이번에 이제 이 부대에 오게 된 소위 누구라고 한다. 가오가 막 뇌를 지배한 거야. 진짜 저는 그 단상에 앉아서 모든 병사들을 다 보고 있잖아요. 그때 그 모든 병사들의 표정이 진짜 다 와우 이런 분위기가 된 거예요. 앞으로 잘 부탁한다 이런 다음에 <laughs> 마이크를 넘겨줬는데 옆에 있는 소위가 딱 받자마자 반갑습니다. <laughs> 할 거면 일 절부터 네 절까지 다 갔어야 돼. 그 다음부터 애들이 다 존댓말 치는 거야. <laughs> 반갑습니다. 저는 이번에 이 부대에 오게 된 소위 누구누구라고 합니다. 그 뒷모습이 보였어. 그 소위 뒷모습이 어? 난 가오 잡았는데 어떡하지? 그러면서 애가 그래도 표정 계속 아무렇지 않은 척 이렇게 막 있는데, 와, 저 소위는 일 조금만 못하면은 부대 상병장들한테 쌀 나겠다. 얘는 어쩔 수가 없다 생각했는데 나중에 이제 전 대대군종이니까 소식을 듣잖아요. 아, 그 반말하던 소위 어떻게 했냐니까 병사들한테 개무시 받고 위에 다른 장교들한테 털리고 있다고. 와, 진짜 그 저는 아직도 그 잊을 수가 없어요. 그 표정과 그 말투와 그 느낌이.